자, 오랜만에 보지? <laughs> 소금물 문제. 아, 중학교 때 많은 아이들의 멘탈을 나, 어, 망가지게 했던, 그지? 멘탈 터지는 문제. 아, 그래도 거석시보단 낫잖아. 거석시보단 낫고, 소금물은 왜냐면 내가 이제 나한테 배운 애들은 난 소금 공식밖에 안 쓰니까 소금물 농도 공식을 안 써요. 자, 농도. 농도가 뭔데? 농도. 어, 소금물 분의 소금 곱하기 백이었지. 자, 또 하나의 공식이 소금 공식. 얘는 백분의 소금물 곱하기 농도. 맞니? 백분의 소금물 곱하기 농도. 자, 이걸 가지고 풀었다고. 그치? 또는 뭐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. 아, 내가 푼 건 이거구나. 백분의 어차피 곱하기는 똑같으니까. 뭐 이렇게 풀어야 이제 너네가 나한테 배운 애들은 좀 익숙하겠지. 자, 농도 공식 안 쓴다고 한 진짜 뭐 한 진짜 오 퍼센트? 오 퍼센트도 안 돼. 이거 나중에 이제 뭐 수열이란 곳에서 뭐 가끔 나오기도 하는데 뭐 계속 옮긴대. 뭐 무한대로 옮긴대. 뭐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진짜 그 학교에서 시험 문제 내면 진짜 짜증나. 짜증나고 잘 안 나오니까. 그때도 근데 우리 소금물을 풀 거야. 소금물이 제일 쉬워. 소금, 소금. 자, 그럼 소금 지금 봐봐. 내가 이제 중학교 이 학년처럼 설명해 줄게. 아니, 중학교 일 학년이지. 자, 어떻게 하니 내가? 지금 여기가 지금 사 퍼센트짜리가 백오십 그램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자, 더하기 여기에 십 퍼센트, 이 비커에 십 퍼센트짜리 뭐 소금물이 X만큼 들어가 있는 거야. 그 농도가 육 퍼센트 이하, 육 퍼센트 이상, 팔 퍼센트 이하. 그럼 여기 있잖아, 농도. 그 다음 뭐야? 백분의, 아이고, 소금 비커. 여기가 농도가 팔 퍼센트지, 여기는. 그거, 그럼 이제 둘이 합쳐서 몇 그램이야? X 플러스 백오십 그램인 거야. 자, 여기에서도 육 퍼센트고, 어, X 플러스 백오십 그램. 자, 이렇게 하면은 문제가 쉬워진다고. 좀 이렇게 안 되면 그림 그려요. 머릿속에서 암산하기 힘드니까. 근데 고일이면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중학교 일 학년처럼 지금 설명을 한 거야. 중일 애들한테 이렇게 비커로 설명해 준다고. 걔네는 비커가 친숙하잖아. 초딩 때 하니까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떡하라고? 소금 공식 쓰라고. 그러니까 얘는 뭐야? 백분의 사 곱하기 백오십 플러스 자, 백분의 십 곱하기 X. 그게 누구? 백분의 팔 곱하기 X 플러스 백오십. 자, 이쪽은 또 어때? 백분의 사 곱하기 X 플러스 백오십. 아, 육이구나. 육. 쏘리. 자, 이렇게 한다고, 이렇게. 연립부등식이라서 고일이 나오는 거야. 그 이 차도 나오니까 고일이 나오는 거고. 알겠니? 그럼 뭐야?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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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날리고 계산 한번 해볼까? 육 엑스 플러스 육, 오, 삼십, 구백. 자, 얘는 얼마냐? 육백. 십 엑스, 이건 팔 엑스, 천이백인가? 좀 이렇게 A, B, B, C 풀어버리면 되겠지? 사 엑스가 삼백이 되니까 X는 칠십오가 되는 거고요. 여기 또 뭐야? 이 엑스가 육백이 되는 거니까 X는 삼백보다 작게 나오겠네요. 그러니까 이건 뭐야? 따라서 칠십오부터 X가 삼백 그램까지 가능하다.
어때? 뭐 이 차도 안 나왔어. 이거. <laughs> 이거 중학교 이 학년이 하는 거네. 중학교 이 학년 연립부등식 할 때. 응? 중학교 이 학년이 푸는 거라고. 무시가 아니라고. 했다고 너네가. 그러니까 잠시 잊어버린 거지. 그러게, 그래서 내가 이제 그 기억을 끄집어내주려고 내가 지금 다시 풀어준 거예요. 알겠죠?